오늘은 우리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데까지 조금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오늘 뭐 우리 교회 안에 거짓 사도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는다 해서 이 용어라든지 이 개념에 대해서 거의 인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 특히 신약 성경 중에 고린도 교회 문제라든지 또 고린도 교회 방언 문제라든지 오늘날 또 이런 신비 은사주의 문제 이런 걸 다룰 때는 반드시 이 거짓 사도들에 대한 문제를 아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거짓 사도들 하는 말이 이런 단어는 신약 성경에는 딱 한 번 나옵니다. ψευδαπόστολοί라고 하는 말인데 복수죠. Ψεύδο 하는 말은 거짓이란 말이고 ἀπόστολοι 말은 거짓 사도들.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를 한번 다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고린도 후서 11장 <clears throat> 13절에서 15절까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들이요 계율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뭐 이상한 일이 아니다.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대부분 이 은사 문제를 다룬 분들이 고린도전서 12장하고 뭐 14장 정도만 보지 이 복잡하게 얽혀있던 그 고린도 교회 방언 문제가 고린도 후서까지, 고린도 후서 13장까지 가서야 결론이 어떻게 나게 되는가 하는 것을 이제 성실히 공부해야 되는데 그렇게 살펴서 공부한 사람들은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전부 고린도전서 12장 10절에 바울이 방언을 은사의 하나라고 했다. <clears throat> 이 한마디만 가지고 그리고 억지 주장을 하는데, 물론 <clears throat> 바울은 그 당시에 자기 자신이, 바울 자신이 여러 가지 외국어, 여러 가지 방언들, 적어도 뭐 한 7개국 내지 9개국 언어를 구사했다니까요. 이제 그런 줄 알고 고린도에서 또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로 기도한다 하는 말을 듣고 그 외국어 다른 나라 방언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은사가 있다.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것은 그 고린도 후서까지 편지가 사실은 4개씩이나 오고 가고, 디모데가 갔다 오고 바울이 두 번째 방문하고 또 디도가 방문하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확인된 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침투한 겁니다. 누구냐 하면 거짓 사도들이, 우리말에는 11장 13절에 거짓 사도요라고 단수로 기록됐는데 헬라어 원어를 보면 ψευδαπόστολοι, τολοι, τολος 하면 단수고 τολοι 하면 복수죠. 그래서 이 거짓 사도들이 침투해가지고 무슨 짓을 했는지 그걸 알고 나면은 고린도 교회 방언에 대한 인식도 달라지게 될 겁니다. 오늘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clears throat> 고린도 교회 문제 중에 한 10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그리고 심각한 그런 문제들은 대부분 이 거짓 사도들이 침투해가지고 야기한 그런 문제였다는 것이 확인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우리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디모데가 가서 밝혀내지 못했었고, 바울이 직접 갔을 때도 바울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았는데, 나중에 디도가 가서 고린도 교회를 어지럽게 했던 그 악한 사람들의 실체를 파내게 되는데, 그 실체가 ψευδαπόστολοι, 거짓 사도들, 아주 궤휼의 역군들, ἐργαταὶ δόλοι, 아주 이 궤휼, 교활한 놈들이 침투해가지고 교회에 가서 뭘 했느냐? 잘 보세요. 다른 예수를 전하고 그리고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했어요. 다른 예수를 전하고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영을 받게 했는데요. 고린도 후서 지금 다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고린도 후서 11장 4절 이하에 보면은 만약 누가 가서 다른 예수를 전하거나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복음을 전할 때 너희가 잘도 용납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다른 예수를 전한 자, 다른 영을 받게 하는 자, 다른 복음을 전한 자들이 누구냐 하면은 거짓 사도들이요 궤휼의 역군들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들이 히브리인이라고 속이고, 뭐 히브리인이죠. 예. 이스라엘 사람이며 아브라함의 씨이고 그리스도 일꾼이라고 그렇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선동하면서 속이면서 침투했는데, 아주 그들이 뭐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해가지고 선한 일, 아름다운 일 많이 하니까 이게 진짜인 줄 알았겠죠. 나중에 이제 디도에 의해서 이 거짓 사도들이 침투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사도가 아니다. 또 우리가 믿는 예수는 저주할 자라. 했던 일들이 이제 벌어진 겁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요 그림을 잘 알고 나서라야 고린도 문제 또 방언 문제를 그런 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이들이 이제 요 히브리인들이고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 씨라 그러고 그리스도 일꾼이라고 이제 속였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은 뭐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속아 넘어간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복잡한 문제가 오랫동안 애를 먹이면서 이제 해결되지 않았다가 디도가 가서 이 문제를 다 척결하고, 그리고 디도 보고서를 바울이 받은 후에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됐는데, 그래서 고린도 문제, 고린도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전부 해결된 해결점까지 알려고 하면은 고린도 전서만 보면 안 되고 반드시 고린도 후서 끝까지 성실히 읽어봐야 돼요. 자, 한번 다시 보면요. 고린도 교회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파벌 문제, 뭐 아볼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게바파 이런 파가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문제죠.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사람이 자기 아버지가 데리고 놀던 여자를 아버지 죽고 나니까 아들 녀석이 데리고 산다. 그리고 뭐 송사 문제, 결혼하는 게 옳으냐 안 하는 게 옳으냐 이런 문제, 그리고 뭐 주일날 그 아카페라는 애찬의 문제, 머리에 수건을 쓰느냐 마느냐 한 여성들의 이 문제, 그 다음에 육체의 부활을 부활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은 대개 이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들은 고린도 사람들의 문화와 그들의 철학 때문에 발생한 문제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바울의 사도권 문제라든지 또 거짓 방언에 관한 문제라든지 우상의 제물 먹은 걸 가지고 문제 삼았다 이런 것들, 그리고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했던 문제, 이런 것들은 거짓 사도들, 즉 계율의 역군들, 사탄의 일꾼들이 침투해가지고 야기한 문제들로 드러나서 끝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방언이 바울은 처음에 이것이 성령의 은사인 줄 알고 그렇게 말했는데 실체가 드러났을 때는 거짓 사도들이 조작한 날조된 거짓 방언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끝나게 된 겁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한 일이 뭐냐? 첫째, 다른 예수를 전파했다. 알론 예순, 다른 예수. 우리가 믿는 예수 아니고 다른 예수를 전파하면서 우리가 믿는 예수를 아나데마 예수스, 예수는 저주받을 자라. 이게 어떻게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저주받을 자라 했냐 하면은 유대인들에게는 신명기 21장 23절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는 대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건데 유대인들 눈에는 저주받은 걸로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른 영을 받게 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고린도후서 11장 4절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을 보시면은 거기 그런 말이 있죠. 11장 4절 <clears throat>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또 너희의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전할 때는 너희가 잘 또 용납하는구나. 자, <clears throat> 다른 영, 성령이 아니고 다른 영을 받게 했다면 그 영이 무슨 영이겠어요? 그건 악령인 거죠. 그리고 악령을 πνεῦμα ἕτερον, 이 다른 영을 받게 했다는데, 다른 영을 받게 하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의 방언 문제 그리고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맨 처음 그 시작하는 그 모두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결코 누구라도 예수를 저주할 자라 그따위 소리 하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를 맨 먼저 내걸고 시작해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을 받게 했다는데요. εὐαγγέλιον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 ἕτερον. <clears throat> 그러면은 다른 복음을 전한 자들은요, 사도 바울의 의식에는 이런 사람은 저주받아 마땅한 자들이다. 다른 복음은 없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른 방언을 받게 했던 모양인데 ἕτερον γλώσσῃ, 이 다른 그 바울이 딴 데 기록한 그 γλώσσαις, 여러 가지 그 지방 언어들하고 전혀 다른 통역도 되지 않고 알아듣지도 못할 이상한 소리를 냈던 건데, 제가 파악하고 연구한 대로는 거짓 방언입니다. 거짓 방언. 전혀 교회되지도 않고 통역도 되지 않는 이상한 소리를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신에게 한다고 하면서 엉뚱한 소리 했던 사람들인데, 이게 이제 다른 방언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이고, 디도가 가서 이거를 다 척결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도 그 방언 운동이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거짓 사도들이 예수를 저주할 자라. 다른 예수를 전하면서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이거는 뭐 유대인 외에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죠. 그래서 아나데마 예수스 하는 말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문제를 다루면서 또 고린도 문제 중에서도 가장 복잡하고 길게 다루는 게 이 은사 문제, 곧 방언 문제인데, 그 방언 문제를 다루기 시작하는 첫머리에 영적인 문제, 신령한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가 <clears throat> 우상을 따라갈 때는 말을 하지 않는, 말하지 못하는 우상의 끈은 그대로 끌려갔다.
그래서 내가 너희가 알게 하는데 폐일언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 자는 결코 예수를 저주할 자라 그따위 소리 하지 않는다 하는 말을 맨 먼저 시작한 것은 바울이 들었을 때 고린도 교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가장 그 마음에 걸리고 납득할 수 없는 게 어떻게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로 할 수 있느냐. 영적으로 신령한 것들이 무슨 방언한다, 예언한다 하는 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로 하지 않느냐. 거기에 이제 굉장히 마음이 걸렸던 모양인데, 그래서 맨 먼저 그 문제부터 꺼내놓고 나중에 파악해가지고 결론 짓는 걸 보니까 정말 그들이 거짓 사도들이었단 말이에요. 거짓 사도들. 그리고 이제 이들이 이제 교회 안에 또 들어가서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이 떠난 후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자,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선동할 때 그들은 구실이 있지 않습니까? 아시는 대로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의 12 제자 안에는 바울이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거짓 사도들이 와가지고 바울은 12 제자에 들지도 않았고 제 멋대로 돌아다니는 프리랜서다. 그냥 천막쟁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선동을 한 겁니다. 거짓 사도가 와서 참 사도를 사도가 아니라고 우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안에 들어가서 파벌을 만들어 싸우게 했는데 바울파, 뭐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게바파 뭐 이런 파벌 만들어서 교회가 완전 쑥대밭을 만들려고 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고린도 교회 어떤 집사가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를 먹은 가지고 문제 삼아, 이것도 역시 그 유대인들 아니면 그런 거짓 사도들이 아니면 이런 문제 안 삼을 수 있죠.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이 고린도에 와서 이렇게까지 악한 짓을 했느냐. 그들은 바울이 다시 고린도에 나타나지 않을 줄 알고 이제 그런 악한 일을 마음 놓고 했던 모양인데요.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중에 회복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린도전서 4장 8절에 보면요. 고린도 교회 침투하여 그들이 바울이 없는 세상에서 왕노릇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뭐 호랑이 없는 세상에서 무슨 토끼가 왕노릇 한다더니 그 사도 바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렇게 거짓 사도들이 침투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지금까지 우리 기독교가요, 참 유감스러운 것은 고린도전서 12장의 은사 그런 건 봤지, 이 문제가 문제가 되었다가 어떻게 해결됐는지까지를 고린도 후서까지 잘 보지 않는다는 게 문제야. 좀 죄송한 얘기인데, 여러분 고린도 후서 중에 아는 구절이 뭐 혹시 있나요?
아마도 5장 17절 같은 경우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뭐 그 한 절 외에는 아는 게 없죠. 성경을 그렇게 알기 때문에 우리가 뭘 바로 알지 못하고 자꾸 속거나 이용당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안에 만약에 뭐 거짓 방언이나 거짓 통역이나 거짓 예언이나 또 뭐 낄낄대고 깔깔대고 거짓 웃음이나 쓰러뜨리고 뒹굴고 울부짖고 기어다니고 거짓 입신, 입신이라고 그 말은 그래 하지만 사실은 접신이고 신접입니다. 마치 그 무당이 굿할 때 그 귀신이 접신하는 것처럼 그 신접이고 성경이 일절을 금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성령의 열매가 아니고 이건 다 악령의 열매로 보고 그런 교회에 오래 있으면 안 되고 거기서 그런 영을 받거나 하면 큰일 나니까 정상적인 교회로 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근자에 뭐 근년에 또다시 이제 이 거짓 사도들이 나타나서 애를 먹였는데 거짓 사도 혹은 신사도라고 하면서 12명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피터 와그너, 조지 바나, 라이스 브룩스, 데이빗 캐니스트라치, 잭 디어, 존 에카드, 테드 해커드, 신디 제이콥스, 로렌스 콩, 척 피어스, 타드 벤틀리, 최안. 이런 사람들이 자칭 나타나가지고 자기들이 이 시대 사도라고 우기다가 얼마 전에 피터 와그너는 이제 죽었고 그 외에 이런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교회를 아주 어지럽게 하고 뭐 이들이 기본으로 가지고 다니는 게 거짓 방언 이런 것들입니다. 그 중에 이제 여기 타드 벤틀리라는 사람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사도라는 자가 손가락마다 반지를 다 끼고 온몸에 이런 타투를 하고 성경에는 그 몸에 무늬를 놓지 말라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이렇게 엉터리를 하고 있어도 신비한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따라가고 이를 초청하고 이런 촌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지만은 속에는 노략자는 이리가 있는 사람들이다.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거짓 사도들은 처음에 이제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는데 한동안 그래도 교회를 기만하고 다녔습니다. 맨 처음 나타난 곳이 고린도 교회였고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서도 기성을 부렸고 나중에 에베소 교회도 나타나서 교회를 속이려 했지만은 에베소 교회 교역자가 이런 자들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았고 또 그 사실에 대해 주님께서 칭찬하신 일이 있습니다. 계시록 2장 2절에요. 그날 이후 거짓 사도 혹은 자칭 사도라는 자들은 나타나지 않았다가 에드워드 어빙 때 19세기죠.
<clears throat> 영국에서 그 스코틀랜드 쪽의 목사로 사역하다가 이 사람이 이상한 영을 받아가지고 이제 변하는데 스스로 사도라고 하면서 무리를 일으켰지만은 목사직에서 제명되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내 신사도주의자의 기성을 부리고 있지만은 주동자였던 피터 와그너가 죽은 후에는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거짓 사도들이거나 자칭 사도였습니다. 대개 정상적인 신학을 하지 않았거나 제멋대로 성경을 해석하다가 오류나 어떤 착각에 빠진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그러한 자들이 언제나 들고 난 무기가 거짓 방언을 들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거짓 사도들이 날조했던 거짓 방언, 그걸 따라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매우 잘못된 사역자들이고 성도들도 절대 그런 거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실히 배우고 그 계명을 지키고 해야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우리 참 믿음이에요. 만약에 <clears throat> 이 거짓 사도나 거짓 방언에 대해서 혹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저의 메일로 혹은 에스라하우스 홈페이지에 질문이 있습니다. 방에 올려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